여러분, 저의 사과밭에 사과꽃을 보세요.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벌들은 지금 열심히 사과꽃을 이리저리 다니면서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과꽃들은 어느 꽃은 우리에게 힘이 되고 어느 꽃은 우리에게 불편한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이 벌들은 열심히 이곳저곳 따라다니면서 수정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부의 선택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라이너 지텔만은 이 부의 선택은 자기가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멀리서 라디오 소리도 들립니다. 저희 사과밭에는 이렇게 하얗게 꽃이 만발했습니다. 저는 라이너 지텔만의 부의 선택을 오늘은 마지막으로 연재하려고 합니다. 지텔만의 라이너는 부의 선택을 항상 자기 자신이 얼마만큼 목표를 세웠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1991년 7월 초 빌 게이츠와 워렌 버핏이 대담을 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둔 포브스 선정 억만장자 순위 1, 2위를 다투는 두 사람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게이츠의 아버지는 지금의 위치에 도달하기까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고 물었습니다. 버핏과 게이츠는 동시에 집중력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둘은 한 가지 일에 한 가지 목표에 몰두했고 어려서부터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꾸었고 1,000달러를 버는 1,000가지 방법이라는 책을 정말 외울 정도로 들이팠다고 합니다. 그 책의 첫 장 제목은 기회는 찾아온다 이었습니다. 돈의 용도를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돈을 많이 벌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소망만으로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돈을 바라는 것이 집착의 경지에 이르러 부를 쌓는 구체적인 방향과 수단을 계획하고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 인내심으로 그러한 계획을 뒷받침한다라면 결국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부정하거나 부당한 관행으로 목표를 달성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거나 법을 어겨서 얻은 성공은 일시적이고 덫이 없다고 합니다. 장기적인 성공을 거두는데 필수적인 요소는 목표에 대한 집중력이 최고라고 말합니다. 라이너 지텔만은 부의 선택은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는 올바른 도덕적 관념과 사람의 겸손의 일환으로 몰입을 한다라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을 읽어보시면 너무 도움이 될 듯합니다. 나폴레옹 힐이 쓴 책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부의 선택을 해서 목표를 정하고 꾸준히 이 시점에서 나간다라고 하면 저는 확신합니다. 부자가 될 것입니다. 저는 사과나무가 저를 부의 길로 안내하고 있고, 아날로그 시대에는 사과를 팔아서 생활을 했고, 디지털 시대에는 공부를 해서 부의 선택을 하라고 아우성을 치는 사과나무를 향해서 저는 고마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목표를 세우면, 누구나 목표에 대한 행동을 끊지 않는다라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 태양을 보세요. 태양은 끊임없이 매일같이 떠오르고 매일같이 지고 있습니다. 저 태양처럼 하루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부자가 되는 길을 소망해 보세요. 감사합니다.